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마나 형님 편이고요. 이 마나 캐릭은 라스타바드 8서버에서 지존 법사 제일 최고의 법사로 불리고 있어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먼저 장비입니다. 장비를 한번 살펴볼게요. 보신 적 있나요? 8오지예요. 8오지. 투구는 7 마투랑 4 발터가 있어요. 7GT에 축7은날, 8심한, 7돌자, 8지부. 원래 리로비였는데 러쉬로 날라갔고, 각반이 좀 많이 아쉽네요. 기회가 된다면은 지휘관의 투구 바꾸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축7 보기에 7 불피, 지식벨트고요. 라이아 목걸이에 쌍 마왕반지, 추고방반, 축6방반, 7수호인장, 8회복인장. 끝이에요. 끝. 회복인장이 끝. 8 회복인장 보신 적 있나요? 라스타바드 8서버 유일하게 8 회복인장이에요. 선택받은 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직 캔슬이 없고 앱솔, 오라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디스를 구하고 있는 상태고요. 판매자가 없어서 브레이크 미러까지 되어 놓으신 상태입니다. 변신을 한번 볼게요. 영변이 8개예요. 8개. 인형이 아직 영인이 없는데 이 친구 하나면은 법사는 다 끝났다고 생각해요. 아이템 컬렉션 26% 계속 진행 중에 있으시고요. 문양을 볼게요. 에바 7번에 5시, 파그리오 9번에 5시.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마프르 8번에 5시, 사이야 8번에 5시, 그랑카인. 오, 이건 좀 많이 갔다. 8번에 6시 조금 안되게. 너무 아깝다. 이 6시 가는 순간 중첩 데미지 감소 2%, 이거 1% 하나 더 생기는 건데 이게 조금 아깝네. 이제 이 캐릭터로 9층 사냥을 할 거예요. 이거는 2장이 필요한 거예요. 2장. 변신은 분터로 해주세요. 5시 방을 갈 겁니다. 이 지도에 보면은 이쪽 5시 방을 갈 거예요. 이걸로 여기서 이렇게 사냥을 하라고 얘기를 드리려고 했어요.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제가 처음에 1대1 사냥을 하던 방법이에요. 제가 오늘 마나 형한테 보여드릴 거는 이런 사냥이 아니에요. 오토 버튼 하나 누르고 나갔다 오셔도 되는, 물약 500개밖에 안 가져왔거든요. 굉장히 편안하게 사냥하실 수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안으로 들어가요. 앱솔을 쓰면 살겠지만 앱솔을 쓰면 안 돼요. 지금 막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앱솔을 쓰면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돌격병을 잡아줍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턴이 좀 안 걸리네요. 돌격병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잘 봐야 돼요. 안 오죠? 에르를 해요. 다시 9층을 가요. 아까 그 5시 방으로 가시면 돼요. 가실 때 이게 중요해요. 이 아래쪽으로 가지 말고 이 위쪽으로 돌아서 가세요. 이렇게 오시면 이곳 있죠? 이곳.
이 안쪽 여기 딱 쓰세요. 돌격병만 옵니다. 오토 손 아무것도 안 대고 있어요. 이렇게 사냥하시는 거예요, 형님. 여기서 이게 조금 빡세다 하시면은 돌격병을 밑에다가 좀 더 빼시면 돼요. 저는 아까 이거를 다 잡아서 돌격병을 위로 다 올려보냈죠. 9층에서 이렇게 사냥하시면 돼요. 이 입구에서 쭉 와요. 이 5시 방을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와서 한 바퀴를 돌아서 성공몹을 다 끌고 이 지점으로 내려가는 거죠. 진짜라고 생각해도 되지? 근데 솔직히 뭐 피가 안 달아서. 앱솔 이겼다. <laughs> 받아줄게. 넌 이 캐릭에 캔슬이 없는 걸 감사히 생각해라. 들어와, 들어와. 왜 법사가 무서운지를. 피 안 달죠? <laughs> 잠깐만, 윤찜 맞았는데 피 안 달죠? 위크니스 안 아파. 바로 이렇게 포그거는 이런, 이게 깐트롤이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항상 눈부터 승리. 그러면 이제 조지러 가는 <laughs> 승리. 정말 좋은 캐릭 이렇게 운전해봐서 너무 즐거웠고요. 제 소원이었던 앱솔도 써보고 감사합니다, 형님.